서촌에 위치한 바 엠엠에스에서 좋아하는 다양한 분야의 일들을 즐기며 얻은 에너지를 바텐딩을 통해 전파하는 바텐더 안경원입니다. 제가 이번 독주 스튜디오에서 선보일 시그니처 칵테일은 을지로의 문화공간 에이씨에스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가챠 꼬부기 칵테일입니다. 을지로에 있는 에이씨에스는 문화적 다양성을 지향하는 공연장과 클럽 형태의 공간으로 어린 시절 많은 추억을 담았던 포켓몬스터빵, 달콤바삭 꼬부기 멜론빵을 모티브로 만들게 된 칵테일입니다. 가챠 꼬부기 칵테일은 에이씨에스의 공간 이미지, 그리고 빵을 통해 매십일의 비율을 조합한 Maker's Mark를 표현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켓몬빵의 맛을 칵테일로 구현함에 있어서 귀여운 이미지와 달콤한 멜론의 맛을 위해 멜론 주스와 톡톡 튀는 매콤한 맛에 홈메이드 와사비 리큐르를 사용하여 달콤하지만 매콤한 반전의 맛을 칵테일 한 잔에 담았습니다. 쉽게 접해보지 못하셨을 새로운 맛의 가챠 꼬부기 칵테일을 독주 스튜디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바텐딩 할 때 즐거운 분위기와 에너지 넘치는 순간을 만들려고 집중하는데요. 저에게 완벽한 바텐딩이란 제가 좋아하는 일들을 통해 받은 영감으로 손님들에게 새로운 칵테일을 선보여드리는 것이며 그런 에너지를 전파할 수 있는 바텐더가 되도록 독주할 것입니다. 우리의 독주를 위한 한 잔, 가챠 꼬부기.